지난 16일 구 산하 민원 담당 공무원 200여 명을 대상으로 민원응대 친절교육이 있었습니다. 이번 교육은 전 직원의 사기 향상과 친절 행정 실천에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공직자로서 갖춰야 할 친절 마인드를 함양하기 위해 남아프리카 공화국 사람들의 삶에서 배우는 친절한 우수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전문적인 강사를 통해 남아공의 특별한 학교 교육부터 남아공의 유명 대형마트만의 고객 만족도 노하우까지 알찬 내용으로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중구 관계자는 앞으로 다양한 교육을 통해 구민이 체감하는 친절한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교육으로 인해 민원 담당자들이 고객 만족이 구정 경쟁력 강화를 위한 핵심 역량임을 인식해 민원인에게 양질의 친절 서비스가 제공되길 기대합니다. 인천 중구TV뉴스 이하경입니다.